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간지러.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출국 심사를 먼저 마치고 게이트 번호를 확인한 후에 밥 먹고 음료수도 사 먹고 게이트로 가고 있었는데 30분 정도 더 지연됐다는 방송에 룰루랄라 천천히 여유롭게 가고 있었어요. 게이트 도착해서 기다리다가 친구가 리뉴를 안 가져와서 사러 간다고 편의점을 간 사이에 전광판에 다음 행선지가 방콕이 아니라 괌으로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어라? 이거 뭔가 잘못됐다라는 직감에 심장이 나대기 시작했고 알아보니까 저희가 있는 곳과 아예 반대더라고요. <laughs> 검색한 거 보자마자 진짜 비상상황이다 생각하고 짐 챙겨서 앞만 보고 뛰었던 것 같아요. 런닝맨이야 뭐야? 뛰면서 친구한테 이 사실을 알려야 되니까 전화를 했죠. 여기 아니라고. 그래서 제 전화를 끊자마자 승무원님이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두 분 빼고 다 탑승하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. 혹시 친구 만나서 친구 짐 주고 둘이 열심히 또 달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격차가 벌어지더니 잘 오고 있나 뒤돌아서 확인했을 땐 얘 형체조차도 안 보여가지고 나라도 얼른 가서 얘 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렇게 달린 것 같아요. 도착해서 여권이랑 탑승권 보여드리고 승무원분이 일행분한테 얼른 전화해달라 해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어디야? 라고 하자마자 나 넘어졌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웃겼지만
빨리 와! 라고 하고 끊고.
다행히 끊자마자 바로 도착을 해가지고 무사히 태국을 갈 수 있었어요. 무사히가 맞나? 무튼 그리고 더 웃긴 건 비행기 타기 한참 전에 친구가 뛰는 사람들 보고 야 우리 미래 아니냐? 라고 했는데 그 말이 진짜 씨가 <laughs> 돼버렸어요. 무튼 시작 뿅!
Standing. Our flight time will be 5 hours and 곧 출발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.
눌러서 이게 나왔거든요. 눌러서 이제 차라나. 어디야, 몇 번이야? 48. 48? 48. 500 바트면 2만 원? 근데 이거보다 더 싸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.
지금 흥정할 기운도 없어.
재킷 안 나오면
뭐라고?
재킷 안 된다고 하면 어떡해?
아까 봤어? 공항에서 노숙하던 사람들?
아.
우리 거기 호텔 로비에서 노숙해야 돼.
아, 근데 그런 거 하지 마. 아까 뛰는 사람들 하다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퇴퇴퇴. 낭만이란 배를 타고 어쩌고 저쩌고. Good! Good! 앉아서 생각해보자, 그냥.
왜 못 보게 나는 안 잡혀?
<laughs>
아니, 근데 한 세 모금 마시면
없을 것 같아. 이게 지치면 안 먹는 거야. 나 감자 싫어하는데.
근데 뭐야?
맛있다니까.
이거 잘린 거 맞아? 사장님이 한국 분이래.
오. 그럼 가서 맛집 어디냐 물어보자. 너가.
어이가 없네.
나 빵만 먹고 싶어.
건너세요.
어. 겁나게 해줘!
맞지? 길 건너 친구들 그냥
어, 시원해. 어? 어? 여기 있다.
말이 되냐고.
하루 5대씩?
응.
우리 5번 탔어?
이따가 또 나가잖아.
그치.
들어가는데 케이크 같은 거 있으면 어떡해?
코끼리는 있어.
아니면 view라도 바꿔줬으면 좋겠다.
뷰러? 웬 뷰러?
그냥 가자. 나 안 자도 될 것 같은데.
가야 하는 거. 진짜? 그럼 그냥 준비하고 나갈까?
뭐야?
아니, 들어가면 달라져. 나 엄마한테 할 말이 정말 많아. 비와 거기? 거긴 비 오는 것도 아니야. 내 마음에서 얼마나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 줄 알아. 이제 체크인해. 우리 노숙자 생활했거든. 근데 이거보다 더한 이슈가 있다는 거. To be continue. 끊어.
응, 없어.
몇 시 왔니? 비디오.
자라 자라 차. 깨꽁. 몰려. 아이, 기다려봐. 아이, 기다려줘. Too bad. 이걸로도 그거 되나? 너 뭐 나나 깍깍깍. 우와. 어? 벽이었네? 아이고.
그래도 공사 정도가 아니네.
그러네. 어? 이거 나가면
어? 다람쥐!
어?
우리 행운이야. 이제 행운. 이제 행운만 남았어.
태국 다람쥐가 행운의 동물인가요?
그건 아니겠죠?
싫은데? 어, 이거 먹어. 나 먹을래. 푸딩. 판나코타?
푸딩! 먹어보자.
그래. 우리 이거 먹어보는 거 어때요?
좋은 생각이야.
나 태어나서 처음. 말해봐.
안녕하세요. 제가 말이죠.
준비했습니다.
뭐?
눈 감으세요!
네. 아, 오늘은 못 찍겠어.
생일 선물인데요. 짠! 근데 이거 내가 이거 준 거 아니고, 잡은 거 아니고, 내가 야.
Oh yeah. 고마워. 고마워.
근데 더 중요한 건 끝이 아니야.
그럼 7개월이나 지났는가?
다시 눈 감아. 그럼 다시 줄래?
맛있다. 나 이거 살려고 했어.
근데 또 끝이 아니야.
응?
이번에는 이게 하이라이트야. 바로바로.
아니, 나 근데 이거 진짜 살려고 했어. 왜냐면 말아.
바로바로. 바로바로.
어디서 샀어, 이걸? 아, 다 방법 있지. 그래? 오! 근데 나 이거 진짜 살라 그랬어. 어? 안녕하십니까?
빨리 가세요.
자, 언박싱 타임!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아, 쉣.
그럼 우리 오늘 저녁은 나가서 먹어야 돼. 이거 들고 나가야 되니까. 근데 야, 고마워.
응. 핸드폰 뒤에 껴.
그래.
이어폰은 다 뒤졌네.
<laughs> Oh yeah! Oh yeah! 충격 감자. 우와.
Room number 520.
안전벨트 매야 될까? 난 죽기 싫으니까 멜 그래. 왜 이렇게 빨라? 라리사 럼미예요. 라리사 럼미. 이렇게 하면 오픈하고요. 예쁘긴 하다, 야. 그냥 수박 주스야? 원래 이런 맛인가? 근데 나는 달콤하고 맞아. 새콤달콤 새콤. 약간 도전하고 싶어.
어.
몇 번 더 먹어보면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. 그냥 음식이 아닌 것 같아.
그래도 약간 야채 맛이 날 줄 알았거든?
응.
근데 고기 맛이야.
그러니까.
고기.
그냥 콩 기름에 구운 미나리 먹는 맛?
아, 나 진짜 뚝배기 냉장고 처음 보는 거. 그래도 얘가 제일 잘 들어가.
응. 햄. 그 편의점에 파는 그 피트 있잖아. 짜서 먹어.
1등, 2등, 3등, 4등, 5등. 다 왔어. 아니야, 다.
오늘 하루 종일 나를 실망시키지 않은 것 중에 유일해 이게.
너무 맛있다. 하나 더 살 거야.
우리가 너무 쫄았어.
쏨땀 때문에
쫄 수밖에 없었어. 오늘 하루가, 오늘 하루 우리 길을 아주.
이제 쫄지 않고 과일 막 사겠습니다. 저기 주차장이었어? 네, 몰랐니?
어머, 이 영상 꺼? 내일 만나요.